혹시 여러분은 공항에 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여행 비행기를 이제 타러 가게 되면 저희가 그 전에 짐을 싸게 되죠. 짐을 싸게 되는데 준비해야 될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네, 여권, 여권과 신분증을 가져가지 못하면 애초에 공항 비행기를 탈 입국 심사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가장 중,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내가 누구인지를 증명해주는 확실한 물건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 신분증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증명해주고 있어요. 어, 우리는 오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떤 신분인지를 이 본문을 통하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문으로 들어가면 이 절에, 아, 일 절에서 니고데모라는 바리새인이자 유대인 지도자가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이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어, 라고 말합니다. 곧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무엇으로 알고 있나요? 어, 마지막에 보면 표적, 예, 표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표적을 보니 그렇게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어, 우선 니고데모가 한 말을 그러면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예수님께서는 표적을 통해 자신이 누구신지를 계속해서 성경에서 드러내고 계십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 표적을 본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아는 건 아니에요. 어, 오히려 예수님을 떠나거나 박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이 표적은 거짓, 서지, 거짓 선지자들도 동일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달라고 이제 요청을 하게 됩니다. 바로 앞, 그, 그때에 아론이 지팡이를 던져서 뱀으로 변하는 것을 보여주죠. 출애굽기 칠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을 보게 되면 어, 지금 방금 말씀드린 아론의 어, 지팡이로 이제 뱀으로 변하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 바로 옆에 있던 요술사들도 똑같이 지팡이를 던져서 어, 뱀으로 변하게 하는 기적을 보입니다. 이와 같이 표적을 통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안다라는 건 사실 쉽지 않습니다. 어, 둘째로 니고데모의 말을 자세히 보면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라고 생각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만약 니고데 그가 예수님을 정말로 잘 알고 있었다라면 선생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뭐 구세주, 뭐 하나님, 우리 주님이라는 표현을 썼, 썼었겠죠. 근데 니고데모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선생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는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더 자세히 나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니고데모를 향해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곧 표적을 봤다고 하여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는 것은 아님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이런 디-, 니고데모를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대답을 하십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어, 여기서 볼 수 없다라는 뜻은 어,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우리가 거듭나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두 가지를 이제 저희가 알 수 있는데, 하나님 나라가 어떠한 곳인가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확히 우리가 어떠한 상태인지를 꿰뚫어 보시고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어요. 우선 첫째로 하나님 나라는 거듭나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습니다. 어, 반대로 저희가 말하면 거듭난, 거듭난 자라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상태인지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을 이제 바로 앞에서 알았는데 왜 들어갈 수 없냐? <coughs> 죄송합니다. 우리의 머리가 되며 우리의 대표, 대표자였던 아담이 타락으로 인하여 우리 모두가 죄인이 되었습니다. 어, 이것은 한 명도 예외가 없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 죄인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큰 문제인 이유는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를 찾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더 심각한 문제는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자체에 무관심합니다. 음, 아담이 처음 창조되었을 때를 생각해보면 그는 지식적으로 또 삶에 있어서 또 의에 있어서 완벽, 완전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가 하는 행동, 생각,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매우 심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타락한 후에 우리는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살아감에 있어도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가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전혀 의롭지 않은 상태가 되는 것이죠. 어, 우리는 하나님과 완전히 단절되고 영적으로 완전히 죽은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에 대해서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 어, 이러한 인간의 상황을 예수님께서는 정확히 알고 계셨고 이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거듭나야 한다. 너희가 거듭나야 한다. 그렇다면 저희가 의문점이 생기죠. 아, 거듭나야 된다라는 것, 우리의 상태를 우리가 잘 알고 우리가 거듭나야 한다는 걸 알지만, 그렇다면 거듭난다라는 것이 대체 무엇인가? 어, 이에 대한 답은 다음 절을 통하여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제 니고데모를 향해 거듭나야 한다라고 말하였을 때 니고데모는 당시 최고의 지식인이었어요. 어, 지적, 지식적으로 그 누구보다 뛰어난 사람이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매우 엉뚱한 질문을 합니다. 어, 뭐라고 했죠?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니까? 라고 질문을 해요. 이제 칼빈은 이에 대해서 어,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몸을 떠나 다른 몸으로 들어간다라고 생각했던 피타고라스의 환생설을 염두에 두고 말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뭐 어찌됐든 중요한 것은 니고데모가 이 거듭난다라는 것, 새로워져야 된다라는 것은 알았지만 명확히 그게 무엇을 뜻하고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했던 거예요. 이 질문에, 이 니고데모의 대답, 질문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같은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하십니다. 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또 질문이 생기죠. 물과 성령이 무엇인가? 여기서 서로 다른 두 단어를 말하고 있지만 사실 어, 한 가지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것은 바로 죄를, 죄를 씻어야 한다는 것이죠. 어, 우리는 물로 세례를 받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뜻하나요? 우리가 이제 세례를 하고 또 그것을 보는데 그것이 뜻하는 것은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누가 씻어주시는 거죠? 그렇죠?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심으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십니다. 이와 관련하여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어, 이 본문에서 말하는 것 같이 성령님께서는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다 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아시는 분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어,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필요성까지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셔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어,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육에서 난 것, 곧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 안에서 선한 것이 전혀 나오질 않았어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선을 행하고 삽니다. 어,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선을 행하는 것을 또 보죠. 하지만 여러분, 그들이 하는 그 선은 본질적인 선이 아니에요. 왜인가요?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어, 그렇다면 우리가 사는 목적은 무엇인가요? 음, 우리가 잘 아는 소요리문답 일 문 일 답에 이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우리가 사는 목적이죠. 어, 그렇다면 우리가 본질적인 선을 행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우리가 본문에서 계속 살펴봤듯이 성령께서 우리의 전인을 거듭나게 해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불가능합니다. 어, 단순히 우리의 생각만을 바꾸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본성 그 자체를 바꾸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죄인된 우리의 본성은 자연스럽게 필연적으로 죄를 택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죄인된 우리는 선을 행할 수도 없고 죽음으로 우리의 삶이 귀결되죠. 성령께서 우리를 새롭게 태어나도록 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야만 우리의 죽었던 영이 새 생명을 얻는 거예요. 어, 방금 읽은 고린도전서 이 장 뒷부분을 읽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십삼 절이랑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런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어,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를 질문하게 됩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에서 십칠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어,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첫 아담이 실패한 일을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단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를 믿는 것뿐입니다. 어, 그러면 하나님을, 하나님의 원수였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어, 본문을 여기까지 살펴봤고, 그렇다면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좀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째로, 우리 모두는 거듭난 자이지만 동시에 죄를 지으면서 살아갑니다. 어, 우리의 상태를 보면 의문을 갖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죄를 미워하시는 분인데 죄를 짓는 우리가 그분의 나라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이 과연 가능한 것인가? 라는 질문을 갖죠. 어, 근데 사실 이것은 맞는 말입니다. 어, 이 질문을 하는 것은 맞다는 뜻이에요. 네. 사실 죄를 가진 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죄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물으세요. 하지만 구원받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그 책임을 묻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모든 죄와 죄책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셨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누리는 혜택입니다. 어, 한 가지 더 우리가 누리는 것이 있다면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말은 우리의 행동의 근거가 더 이상 우리에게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행동의 근거도 어, 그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도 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어, 저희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가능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선을 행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여러분 죄를 짓더라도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주께서 일 분 일 초, 어, 아니죠. 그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그 순간순간만, 순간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고, 어, 힘을 주시고 또 가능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 우리가 죄 지는 것 같이 느껴질 때에도 어, 좌절하지 마십시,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최종적으로 우리가 승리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죄로부터 승리하신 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의 삶은 사실 너무 괴로워요. 학교에서도 그렇고, 직장에서도 그렇고, 어, 가정에서, 심지어 교회에서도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이 있어요. 특히 인간관계가 가장 힘들죠. 그 무엇보다 이제 사람하고의 관계를 세워나가는 게 일반적인데 그, 그 가운데 어려움을 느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저, 제 자신이 회사 다닐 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 퇴근을 하면 저 상사를 더 이상 안 봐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음날 되면 또 만나야 되고 그 다음날 되면 또 만나야 되고 최소한 기본적으로 주 일주일 동안 다섯 번은 만나야 돼요. 어쩔 때 생각을 해보면 뭐 이게 출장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해보면 제가 저랑 더 가까운 사람, 예를 들면 제 아내를 보는 시간보다 상사랑 더 있는 시간이 더 길 때가 많습니다. 그때 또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저 사람은 언제 퇴근하나? 저 사람은 대체 휴가 안 가나? 이런 것을 출장은 안 가나? 이런 것을 기다릴 때가 있어요. 같이 있는 게 너무나도 싫은 거죠. 어, 그때 저의 죄성을 많이 봤습니다. 네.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이 그만큼 우리 안에 가득 차 있어요. 어, 여러분, 근데 사실 이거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아니죠. 어, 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선택받은 백성이 아니다라고 생각해야 할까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에서 십구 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어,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와 그 관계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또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셔서 계속해서 말씀을 듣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죄들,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와 화목하게, 화목하기 위해 모든 것을 기꺼이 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셔서 우리와 끊임없이 말씀을 듣도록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어, 우리가 지금 이 겨울에 따뜻한 곳을, 추운 몸을 녹이기 위하여 따뜻한 곳을 찾죠. 그와 마찬가지로 영원히 우리가 영적으로 죽어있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어, 나아가야 되는 것이 정답입니다. 어, 둘째로 주변에 중생하는 자가 있다면 당장 말씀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셨습니다. 어, 계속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 가운데 말씀을 통하여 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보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어, 청교도 중에 스테판 차녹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스테판 차녹은 이렇게 그의 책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세상을 향해서 이 교리를, 이 교리에 대해서 거듭난다야, 거듭나야 한다라는 교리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마치 바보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과 같고 백치인 사람 앞에 천문학을 논하는 것과 같으며 자신의 모국어 밖에 있는, 밖에 모르는 사람에게 아라비아 언어로 신학 서적을 읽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 세상은 이런 작업의 필요성을 거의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맞, 맞습니다. 어, 우리가 아무리 논리적인 말을 한다고 하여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어, 그때에 구해야 할 것은 성령님의 능력입니다. 우리의 입술을 통해 한 명 한 명의 마음에 그 살아있는 진리를 적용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어, 그렇게 전하다 보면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도 언젠가 그 복음을 받아들일 것입니다. 어, 또 이 전도하려는 사람이 변화가 없다고 하여 상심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 여러분의 노력이 그의 마음에 심겨 내가 아니고 또 그 다음 다른 사람을 통하여 그 말씀이 씨를, 말씀의 씨를 통하여 싹을 틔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자녀들에게 이 진리를 바로 전하시기 바랍니다. 어, 예솔이를 낳기 전에 이제 신학 기독교 자녀 양육 서적을 이렇게 읽게, 읽게 되면 꼭 적혀 있는 문구가 하나 있어요. 적혀 있는 문구가 무엇이냐면 우리의 자녀도 예외 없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라는 문장입니다. 우리의 자녀 또한 죄인입니다. 어느 한 명 예외 없죠. 어, 너무 슬픈 사실입니다. 이것은 원죄로부터 자유로운 아이들이 없어요. 그러면서, 그러므로 계속해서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일은 많은 재산을 물려준다거나 아니면 좋은 유전자를 준다거나 아니면 성공의 비법을 전수해 주는 게 아니에요. 어, 우리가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바른 신앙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어, 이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어, 마지막으로 여러분 하나님과의 참된 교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 만일 하나님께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자신과 영원한 교제를 나누도록 만드실 의향이 없었다면 그렇게 큰 수고를 들이지 않으셨을 겁니다. 오히려 여러분으로 하여금 여러분의 죄 가운데 그냥 있게 하셨을 것이며 이 세상 대부분의 사람들과 같이 본성의 강줄기를 타고 내려가 어, 비참한 영원한 바다에 이르도록 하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굳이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 죽이시면서까지 자신을 배반할 의무를 지신 분이 아니에요. 어, 구원은 필연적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계획을 세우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중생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이 원하시는 삶 가운데 살며 영원한 교제를 어, 나눕니다. 어, 그분의 영원하신 발을 찾으려고 노력하며 그분과 교제하며 살아갑니다. 우리의 죄로 인하여 알지 못했던 참, 참된 만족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는 거죠. 어, 그 전에 우리 상태를 사, 살펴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우리 상태를 살펴보면 우리는 단지 육적인 만족에 어, 많은 중점을 두면서 살아갔습니다. 나라는 존재에 더 초점을 맞추죠. 어, 돈을 많이 벌어서 어떻게 하면 나를 더 만족시킬까? 어, 사실 모든 것들을 다 생각을 해보면 그 가운데 나라는 존재가 있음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도 나를 위해서 살아가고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어, 이렇게 죄로 인하여 가려져 있던 시야를 그리스도께서는 밝혀주십니다. 그리고 드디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죠. 우리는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만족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온전히 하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 관계를 온전히 해야만 우리 옆에 있는 이웃과의 교제도 온전하게 할 수 있고 또 우리 삶에 있어서 모든 부분에 있어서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를 어, 이뤄감으로써 어, 참된 만족을 이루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참된 교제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자신 안에서 변화를 누리게 됩니다. 어, 앞에서 이제 제가 직장, 제 직장 얘기를 했었는데, 어, 직장, 이제 저희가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이 행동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음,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은 절대 육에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마음이 아니에요. 육에 있는 사람은 애시당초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도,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된다는 생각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열 번 죄를 짓다가 한 번 정도 돌아오실 때가 있음을 경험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선택받은 사람들입니다. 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거기에서 머물러서는 안 돼요. 어, 열 번 중에 한 번 잘했다고 하나님 저 칭찬해 주세요 라고 하실 게 아니라 그 횟수를 점점 늘려가야 됩니다. 열 번 했, 이번에 열 번 중에 한 번 했으면 다음에 열 번 중에 두 번을 이기고, 열 번 중에 두 번만 저번에 했으면 이번에 세 번을 이기고 네 번을 이기고, 그렇게 그 횟수를 늘려나가셔야 해요. 이러한 변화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능하게 하실 겁니다. 그 주체가 그걸 가능하게 하는 게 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것을 또한 가능하게 하실 것입니다. 전에는 생각도 못하던 것을 생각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 이것이 은혜가 아니고서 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참된 교제에 속하게 된 여러분은 그 교제를 참여하심에 기뻐하시고 그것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본 거듭나는, 거듭남에 대한 것은 어, 우리의 상태뿐만 아니라 어, 우리의 신분의 변화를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은 우리를 향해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거듭난 우리는 하늘 나라에 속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의를 보시고 여러분을 판단하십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의 능력을 보시고 얼마나 잘했는가, 이 사람이 자신의 능력을 가지고 얼마나 열심히 살고 있는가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가 아닌가를 보시는 거예요. 또 부르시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십니다. 어, 단지 하나님께서 거듭나고 부르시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우리가 성화의 과정이라고 얘기하죠. 성화의 과정 중에 하나님께서는 늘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그의 나라에 불러주신 이후에도 우리의 힘이 아닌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끊임없이 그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 은혜를 어, 기도로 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명 한 명과 함께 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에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것이 어, 우리 거듭난 자의 올바른 자세입니다. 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